뭘 원해요? 인애, 인애, 자비, 긍휼, 이걸 원합니다. 예수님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외면했던 제사장이나 서기관, 레위 사람 같이 되라고 한 것이 아니라 자비를 베풀었던 사마리아 사람과 같이 되라고 말합니다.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과 같이 살지 말고 어려움 만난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자의 삶을 살아가라, 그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긍휼과 자비와 겸손으로 옷을 입고 피차 용서를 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처럼 너희도 용서하라. 예수님이 나를 용서한 것처럼 성도끼리 서로 용서하며 살아가라. 누가복음 6장 36절에서 예수님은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어라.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는 겁니다. 자비로움을 베풀며 살아라. 자비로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 되지 말고 베푸는 자가 되어라. 믿습니까? 용서를 받으려고 하는 사람만 되지 말고 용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해 준 것처럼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베푸는 자가 되어라. 그러면 문제는 해결되는 겁니다. 내가 받으려고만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받는 사람은 만족이 없습니다. 왜? 그가 기대하는 것만큼 받지 못하게 되면 그는 그걸 받고서도 행복을, 만족을, 감사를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는 사람은 많은 것을 주고서도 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좀 더 많은 사랑과 좀 더 많은 자비를 베풀어 줬어야 되는데 내 능력이, 내 한계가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밖에 못 줍니다. 미안합니다. 그러잖아요. 주면서 미안하다고 하잖아요.
자비를 베풀어. 제사보다 나는 자비를 더 원한다. 너희가 내 앞에 와서 예배드리고 서로 싸우는 것보다, 원망하며 사는 것보다 나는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을 원한다. 이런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이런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이 뭐예요? 자비다.